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얼마 전 목양실에 앉아 있는데 싸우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처음에는 저러다가 말겠지 했는데 20분이 되어도 멈추지 않았기에 슬며시 나가보았지요. 보니까 교회 앞집 할머니와 게이트볼 치는 남자분이 말다툼을 하고 계시는데 사실 싸움이라고 하기보다는 할머니가 일방적으로 퍼붓고 계셨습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땅 내 땅 하는 거 보니 아마도 자리 때문에 벌어진 다툼인 것 같았는데 왜 우리 소나무 밭에 팔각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 팔각정 옆에 이제 앞집에서 늘 경운기를 세워두는 것 같은데 게이트볼 치시는 분들이 어느 날부터 자주 오시기 시작하면서 거기에다가 하우스를 쳐놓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놀기도 하고 밥도 드시는데 자꾸만 이제 경운기를 세워놓고 뭐 불편하게 부딪히다 보니까 아마 할머니가 폭발을 하신 것 같았어요. 나중에는 할머니 아들까지 합세해서 싸우는데 왠지 좀 민망했어요. 목양실로 돌아와서 혼자 혀를 찹니다. 아이고, 뭐 저런 걸 가지고 싸워. 다 큰 어른들이 조금만 양보하면 되는 걸. 뭐 자기 땅도 아니면서 뭘 그렇게 싸워. 그날 저녁 도청에 있는 목욕탕을 갑니다. 원래 목욕을 좋아하기도 하고 뜨거운 탕에 앉아서 설교 구상을 저는 잘 하는 편이거든요. 조용히 눈을 감고 설교 내용을 정리할 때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깨달음도 오기 때문에 목욕탕에 가서 뜨거운 물에 탁 잠그고 앉아 있는 것을 좋아해요.
그렇게 그날도 어김없이 조용히 목욕탕에 앉아서 설교 내용을 정리하고 있는데 한 50대로 보이는 아저씨가 욕탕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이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는데 그 욕탕 중간에 사람 앉아 있는 그 중간에서 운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 스쿼트라고 아세요? 이게 앉았다 일어났다는 거? 그거를 막 하기 시작하니까, 아니 물 밖에서 해도 되는데 왜 욕탕에서 해? 물도 막 심하게 출렁출렁 거리는 데다가 막 어허 어허 막 <laughs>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그것도 사람 앉아 있는데 엉덩이 얼굴에 갖다 대고 거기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막 짜증이 나는 거예요. 아저씨 엉덩이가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그거 보고 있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유 저러다 말겠지. 눈을 감았는데 이번에는 내 옆에 오더니 물장구를 쳐요. 운동이 많이 필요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가뜩이나 코로나로 민감한데 옆에 와가지고 숨을 헐떡대면서 물장구를 치면 그 기분이 좋겠냐고요. 순간 제 속에서 욕이 확 올라왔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희의 실상을 폭로하기 위해서 있는 그대로 표현할게요. 아니 왜 욕탕에서 운동하고 지랄이야? 그렇게 말했다는 것이 아니라 제 속에서 그런 욕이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결국 자기 성질에 못 이겨 나와버린 탈의실에서 거울을 보는데 거기에는 목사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두 얼굴의 사나이라는 외국 드라마 보신 적이 있으세요? 이 두 얼굴의 사나이는 1980년대쯤에 했던 것 같은데 일명 헐크라고 불립니다. 평상시에는 너무나도 멀쩡하게 잘 있다가 화가 나면 거대한 초록색 괴물로 변해요. 옷이 찢어지고 몸이 커지고 얼굴이 험악하게 변하지요. 아무도 말릴 수 없고 보이는 것 다 때려 부시고 다 뒤집어 엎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난장을 부린 다음 화가 풀어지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것이 두 얼굴의 사나이인 겁니다. 몇 시간 전만 해도 싸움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점잖지 못하다, 나이가 들어서 저게 뭐 하는 짓인가 그렇게 혀를 찼는데 저 또한 나에게 조금만 손해가 있고 나에게 조금만 불이익이 오니까 두 얼굴의 사나이로 바뀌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 속에 초록색 괴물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에서는 이렇게 밝은 웃음으로 하나님 바라보지만 세상에서 조금만 내가 억울하고 화가 나면 나도 모르게 변하는 두 얼굴의 사나이가 여러분 속에 살고 있지는 않냐 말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두 얼굴의 사나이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었지만 언제나 이방인들을 무시했고 그들끼리 늘 으르렁거리면서 싸웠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자기들을 환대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두 얼굴을 드러냅니다. 누가복음 9장 54절, 주여 우리가 하늘로부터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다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저것들 다 죽여버릴까요? 베드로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그는 칼을 꺼내 휘둘러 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어디 제자들 뿐이었습니까? 기독교 잔혹사 역사책을 보면 중세 기독교는 마녀 사냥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벌이고 살육을 벌여 일삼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델로 삼고 있는 무슨 감사절 되면 맨날 청교도 나오는 그 청교도들도 다를까요? 아니요. 그들은 신앙의 자유를 떠났지만 도착한 그 땅의 원주민들을 약탈하고 죽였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미명 아래 그들이 저지른 참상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 성경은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기독교의 역사는 두 얼굴의 역사였던 거예요. 피비린내 나는 역사였던 거예요. 지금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두 얼굴의 역사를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사랑 많은 척하고 관용 마음이 넓은 척하지만 조금만 수틀리면 뒤에서 욕하고 세상 법정에 소송 걸고 죽을 똥 살 똥 싸우고 있지 않냐 말입니다. 다 두 얼굴의 사나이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두 얼굴이 아닌 천사의 얼굴을 가졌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스데반이라는 사람이지요. 지금 스데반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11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11절입니다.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12절과 13절을 보십시오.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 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지금 스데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을 매수했어요. 거짓 증인을 앞세워가지고 법정에 세우고 지도자들을 충동하면서 지금 억울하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스데반의 상황은요, 언제든지 두 얼굴로 변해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스데반의 모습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두 얼굴의 모습이 아닌 천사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라고 증언을 하더라는 겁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15절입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만약 여러분이 억울한 일을 당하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그런 핍박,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면, 속상한 일을 당하면 여러분들은 스데반처럼 천사의 얼굴을 하실 수 있습니까? 목욕탕에서 그 좀 안 된다고 두 얼굴을 드러낸 목사, 과연 이런 상황에서 스데반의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천사의 얼굴은 어떤 얼굴이기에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어떻게 이런 상황에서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영국 런던에서 목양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송기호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이분은 영국에서 목회를 시작한 이후에 전도지를 돌렸는데 200만 장을, 무려 200만 장의 전도지를 나누어 준 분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말이 200만 장이지 한 사람이 200만 장을 돌렸다는 것은요, 런던 인구 중에 5분의 1은 그 목사님의 전도지를 한 번은 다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그 목사님은 매일같이 전도지를 돌리면서 어느 날 너무나도 치욕스러운 일을 겪게 됩니다. 지하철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면서 한 신사에게 건네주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신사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그렇게 전도지를 건네는데 이 신사가 양복에서 볼펜을 딱 꺼내더니 전도지에 구멍을 뽕 하고 내는 거예요. 목사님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 이 사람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하는구나. 근데 그 영국 신사의 행동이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 거예요. 구멍을 펑펑펑펑펑펑 뚫기 시작하더니 전도지를 아주 가늘게 갈기갈기 한두 두세 번 찢는 것도 아니에요. 목사님 보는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전도지를 찢더니 이 조각난 걸 모아가지고 목사님 얼굴에다가 후 하고 뿌린 거예요.
전도지 조각이 공중으로 휘날리면서 목사님의 얼굴과 몸에 달라붙었습니다. 얼마나 민망했을까요? 가뜩이나 기독교도 싫어하는데 작은 동양인이 자기에게 예수 믿으라 하니 아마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했던 것이겠지요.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손이 부들부들 떨린 만큼 화가 났지만 목사님은 그 자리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 순간 목사님에게 이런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18절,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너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심령에 있을 것이다. 주님이 그 순간 목사님을 위로하신 거예요. 두 얼굴의 사나이가 나오는 그러려고 하는 그 순간에 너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사람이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그 순간 목사님의 얼굴에 평안이 찾아오고 그리고 얼굴이 편안해졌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목사님이 조용히 눈을 감고 이 마음이 얼굴이 풀어지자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하철에 있는 분위기가. 뭔가 재미난 싸움이 날 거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그 영국 신사를 쳐다보는 겁니다. 저 인간이 영국인 망신 다 시킨다는 그런 경멸의 눈초리로 그 영국 신사를 쳐다보기 시작하자 결국 수치를 주려고 했던 그 신사는 수치를 당하고 도망치듯이 사라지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사람의 얼굴이 바뀌는 사건들이 나와요. 창세기 33장 10절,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출애굽기 34장 30절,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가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에스더 5장 2절 3절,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성경에 보면 사람의 얼굴이 확 변하는 그런 사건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대체 이 사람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얼굴이 바뀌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흔적이 얼굴에 드러날 때 바뀌더라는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를 보고 왜 하나님의 얼굴 같다고 했을까요? 그것은 복수의 칼날을 갈았던 그 형의 얼굴에서 용서라는 예수님의 흔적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를 죽이러 올 줄 알았던 그 무시무시한 형의 얼굴이 아니라 동생을 용서하는 그 용서의 사랑의 얼굴을 봤을 때에 하나님의 얼굴과 같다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모세의 얼굴에서 여러분 왜 광채가 났을까요? 하나님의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그 속에서 충만했던 예수님의 흔적이 있었기에 얼굴에서 광채가 났던 거예요. 에스더는 원래도 아름다웠지만 나라의 절반을 줄 만큼, 그렇게 왕이 그렇게 이야기할 만큼 더 아름다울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결단하는 마음 가운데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흔적이 그 얼굴에 드러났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얼굴이 변화되는 사건들은요, 예수님의 흔적이 나타나는 사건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스데반도 마찬가지예요. 천사의 얼굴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잘 웃는 그냥 웃음 띤 얼굴이 아니에요. 뭐 억울한 일 당하면 바보같이 헤헤 웃는 그런 웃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흔적이 그 얼굴에 드러나는 얼굴, 그것이 천사의 얼굴인 겁니다. 억울한 일과 손가락질을 당해도 돌에 맞는 그 순교의 순간조차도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의 흔적이 그에게 있었기에 그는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증언했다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큰 스승이었던 함석헌 선생님은 일제강점기와 6.25를 경험하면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주보 앞에 있지요. 그 얼굴만 보면 세상을 잊고, 그 얼굴만 보면 나를 잊고, 시간이 오는지 가는지 모르고 밥을 먹었는지 아니 먹었는지 모르는 얼굴. 그 얼굴만 대하면 키가 하늘에 닿는 듯하고 그 얼굴만 대하면 가슴이 큰 바다 같아. 남을 위해 주고 싶은 마음 파도처럼 일어나고 그 가슴이 그저 시원한, 그저 마주 앉아 바라만 보고 싶은 참 아름다운 얼굴은 없냔 말이다. 뭔난 말이냐. 함석헌 선생님은 문제 많은 세상, 악한 군상들에 대해서, 아니 6.25 겪었고 일제강점기 겪었으면 얼마나 악한 인간들 많이 봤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악한 군상들에 대한 분노를 표출하기보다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얼굴은 없냐, 예수님의 얼굴을 가진 사람은 없냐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탄들 하잖아요. 왜 세상은 요지경인가? 왜 이렇게 악하고 왜 이렇게 문제투성인가? 그런데 그런 세상을 탓하기 전에 우리가 참다운 얼굴, 예수의 흔적이 드러나는 얼굴로 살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잖아요. 우리가 이 마을에서 무엇을 했는가? 이 마을 사람들이 복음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을 선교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했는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예수의 흔적이 우리 얼굴 속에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천사의 얼굴, 예수님의 흔적이 드러나는 얼굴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런 질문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답을 시편 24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천사의 얼굴, 예수의 흔적이 드러나는 얼굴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얼굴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예수의 흔적이 나타난다. 시편 말씀은 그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정원 목사님이 쓰신 주님의 마음, 주님의 임재 속으로라는 그 책을 읽었는데 천사의 얼굴이 되는 법에 대해서, 천사의 얼굴이 되는 법 이렇게는 나와 있지 않지만 책을 읽으면서 아, 이것이 천사의 얼굴이 되는 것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부디 주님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주님의 아픔 속으로, 주님의 고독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보여달라고 구하십시오. 주님의 상처를 사랑하며 주님의 슬픔을 당신의 눈물로 닦으십시오. 무엇이 영성입니까? 무엇이 영성의 실제입니까? 그것은 곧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의 임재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부디 그 거룩한 주님의 마음과 임재를 구하십시오. 사모하고 또 사모하십시오. 오직 주님 한 분만을 간절하게 구하고 또 구하십시오. 자든지 깨든지 길을 걷든지 24시간, 하루에 24시간을 오직 주님만을 향하여 목마르고 갈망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모든 것을 잃어도 주님만 놓치지 않으면 당신은 성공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주님을 잃어버린다면 당신은 실패한 사람입니다. 부디 주님의 심령이 우리에게 부어지기를, 부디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사로잡혀 그분의 사람이 될 때에 우리는 천국의 영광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아는 것이 곧 영성이며 영성의 실제입니다. 이 영성의 실제, 주님의 마음을 위하여 끊임없이 날마다 나아가십시오. 주님이 당신에게 은총을 베푸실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가 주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흔적이 그 얼굴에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스데반의 얼굴이 왜 천사의 얼굴이었는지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8절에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10절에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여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왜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는가? 하나님의 임재가 그 삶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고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고 용서할 수 있는, 예수님처럼 용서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얼굴에 드러났기에, 예수의 흔적이 드러났기에 성경은, 아니 보는 사람들이 그를 천사의 얼굴과 같이 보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 마을에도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천사의 얼굴이, 예수님의 흔적이 드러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친절한 거를 떠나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는요, 두 얼굴의 사나이라서 언제든지 싸울 수도 있고 미워할 수도 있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흔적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마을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보면서 천사의 얼굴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성격 급한 사람이 운전을 하고 가는데 차가 막혔어요. 상습 정체 구간을 만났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이 차가 정체가 풀리지가 않아서 짜증이 나는데 갑자기 앞에 있는 택시가 샛길로 빠지는 거예요. 그때 생각을 했죠. 아, 택시는 운전기사는 길을 잘 아니까 저 사람 따라가면 되겠다. 그래서 택시 따라가는 길로 그 사람도 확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을 눈치챈 뒤에 차들 몇 대가 그걸 보고 똑같은 생각을 했겠지요. 그래서 또 확 따라간 거예요. 그래, 아무리 쫓아가는데 기름 나오지 않고 자꾸 산속으로 <laughs> 들어가는데 택시 운전기사가 나중에 내리더니 그러는 거예요. 줄줄이 멈춰서선 차들을 향해서 아주 난처한 표정으로 그러는 거예요. 오줌 좀 누려고 하는데 왜 자꾸 따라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지름길이 아니에요. 그것이 마치 잘나 보인 것 같고 자존심을 세우는 길인 것 같고 뭔가 특별해 보이지만 아니에요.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조금 힘들어도 조금 어려워 보여도 예수님을 따르는 길, 예수님의 흔적을 드러내는 길, 그것이 생명의 길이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할 삶이라는 겁니다. 얼굴이라는 말은 순 우리말로 얼굴, 얼, 정신, 꼴, 꼬라지라는 합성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얼은 정신이지요. 꼬라지는 모습입니다. 우리의 정신이 무엇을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얼굴이 달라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따라가십니까? 세상적인 것들만 따라가면 얼굴이 그렇게 변하는 거예요. 도박을 따라가면 얼굴이 도박사의 얼굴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 예수의 흔적을 따라가는 사람, 그 흔적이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기를 소망하는 사람의 얼굴 속에는 바로 예수의 흔적, 천사의 얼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한 주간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시면서 예수님의 흔적이 드러나는 천사의 얼굴, 그리고 그 천사의 얼굴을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